저도 물 진짜 안 먹거든요.
그럼 살 못 빼요. 쓸데없이 뭐 인터넷에서 뭐 다이어트 보조제 뭐 이런 거 사 먹지 말고 <laughs> 물이 일 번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물 하루에 일에서 일 점 오 리터 먹는 게 제일 쉽게 살 빠지는 방법이지. 제일 쉽게 제일 싸게 건강과 몸과 다이어트를 생각할 수 있는 건 물 챙겨 먹는 것밖에 없어서 나도 하고 있는데 되게 힘들어요.
그 원장님 그래서 얼마나 드세요?
일에서 일 점 오 리터? 근데 이제 나는 한 이 리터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가 맞춰지기가 되게 힘들죠. 일 리터 먹는 사람이랑 일 점 오 리터 먹는 사람이랑 이 리터 먹는 사람이랑 똑같은 선상에 놓고 봤을 때 물 많이 먹는 사람이 확실히 살은 더 잘 빠져. 그러면 이제 또 그렇게 물어보거든요. 뭐 타 먹는 건 괜찮나요? 나는 정말 생수는 못 마셔요. 그럼 뭐 얼음물이라도 난 먹으라고 얘기하고 아니면 뜨거운 물이라도 먹던지 어쨌든 생수를 먹으라고 좀 많이 추천을 하는 편인데, 그럼 꼭 뭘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안 되냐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러면 이제 나는 속으로 그런 생각이 들지. 본인이 원하는 데까지는 잘 못 빼겠구나. 그래서 단순한 사람들이 살 잘 빼요. 아 그래? 그렇게 하면 빠져요? 오케이. 아 얘는 되게 잘 빠지겠다. 뭐 이런 거가 백 킬로그램로 시작을 해도.